안녕하십니까. 솔트룩스 대표를 맡고 있는 이경일입니다. 솔트룩스는 벤처 캐피탈인 솔트룩스 벤처스와 다이캐스를 포함해서 여섯 개 기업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정확히 이십오 년 전에 창업을 해서 인공지능 한 우물만 파오고 있고 서비스 기술까지 확장을 해가고 있는 기업입니다. 어, 이렇게 여러분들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국가대표 에이아이라고 소위 표현하는 것은 infrastructure를 대규모로 지원을 해준다라는 관점에서 그렇게 해석이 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어, 현재도 지속적으로 논의되고 있고 어떤 기업들을 어떻게 선택을 해야 될지는 고민이 많은 것 같습니다. 저희도 그 사업을 준비하고 있는 정부 부처 및 기관들하고 협력을 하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떤 성장할 기업과 그렇지 않은 기업을 나누거나 혹은 그 기업에 몰아준다라는 관점으로 준비가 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부와 민간이 힘을 합쳐가지고선 말씀드린 infrastructure나 확보하기 힘든 엔피유나 지피유 같은 것들을 통합해서 미래 성장을 준비해보자고 하는 데는 이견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예산으로 봤을 때는 올해 시작되는 예산이 이천억 원에서 삼천억 원 수준으로 시작은 되겠지만 실제 올해 선정이 되는 것은 아니고요. 올해부터 준비해서 내년 후년도에 이제 발전하게 되면은 대략 십조 원 규모까지 증가가 될 수 있으리라고 지금 현재 예상이 되고 있기는 합니다. 솔트룩스도 시장 내에서 중요한 플레이어로서 거기서 중요한 기여를 할 수 있기를 기대를 하고 있고요. 저희도 또 정부 부처하고 관련되어 있는 중요한 협력하고 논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관련되어 있는 관심은 꼭 챗지피티가 아니라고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알파고 관련되어 있는 시연을 할 때부터 산업적으로 뿐만 아니라 기술적으로는 뭔가 breakthrough가 일어나서 변화가 만들어졌죠. 전 세계 일반인들에게는 챗지피티를 통해서 큰 변화를 만들어냈는데요. 지난 삼 년 동안의 투자 관점에서 봤을 때 가장 큰 관심은 도대체 이런 인공지능이 작동하기 위한 반도체는 어떤 게 있어야 되고 어떤 infrastructure가 구성이 돼야 되나 하는 것인데요. 반도체와 infrastructure와 장비 쪽에서 소프트웨어와 플랫폼과 서비스 쪽으로 이관되어 가겠고, 거기서 진정한 제이의 네이버나 카카오톡 같은 완전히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가진 기업이 탄생하게 될 것이고요. 그거는 국내뿐만 아니라 전 세계 경쟁에서 살아남아야 되는 굉장히 큰 장정의 여행이 시작이 된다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이던 모든 산업은 크게 세 가지 측면으로 살펴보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원천성하고 원천 기술 측면이 되겠죠. 어느 나라가 자동차에 대해서 가장 원천적인 기술과 실력을 가지고 있었냐? 그러면 벤츠하고 비엠더블유가 만들어진 최초의 자동차를 길거리에 다니게 했던 독일일 수가 있겠죠. 근데 지금은 그 과정에서 일본이나 대한민국도 그 못지않게 이제 자동차를 만들어내고 수출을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본다면은 에이아이 관련돼서 선도국이면서 전 세계적으로 에이아이 기술 리딩을 하고 있는 기업은 미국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거 못지않게 중국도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고, 무엇보다도 인공지능은 인프라와 반도체, 이것뿐만 아니라 알고리즘과 데이터가 필요한데, 중국에서는 그 데이터를 생성해낼 수 있는 막대한 인구와 또 그 데이터를 수집해서 어, 특정 기업에 몰아줄 수 있는 체계를 가지고 있죠. 정치 체계를. 그래서 이런 것들이 미국으로 하여금 긴장감을 갖도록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기술 측면으로 보거나 원천성 측면으로 보자면 미국과 중국이 앞서가고 있는데요. 나머지 국가들을 보면 어느 하나가 압도적으로 높다고 보기는 좀 전 힘들다고 봅니다. 프랑스, 일본, 한국, 영국 정도가 아마 쫓아가고 있고요. 이 중에서도 빛을 발하는 국가는 일본입니다. 일본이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알앤디 부분에 있어서도 원천성과 응용성을 확보하기 위해 노력을 하고 있는 거죠. 어, 두 번째 시장을 바라보는 시각은요, 서비스로 볼 필요가 있습니다. 얼마나 다양한 서비스 응용 모델들이 존재하냐는 거죠. 많은 분들은 이런 얘기도 합니다. 우리가 원천성이나 원천 기술 확보가 어렵다면 이제는 응용 서비스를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해서 그 엔진들을 가져다가 엘엘엠을 포함한 에이아이를 에이피아이로 연동해서 더 잘 쓰면 되지 않느냐 하는 측면이 있겠죠. 이 측면으로 본다면 분명히 전 세계 삼, 사 등 안에 드는 정도입니다. 어, 그리고 그 부분에서 아마 새 정부에서 서비스를 활성화하는 정책이 결합이 된다 그러면 어쩌면은 일, 이 등 수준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은 있다고 생각해요. 정책적인 기반이 대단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 관점은요, 국민들의 눈높이 수준입니다. 현재는 미국이나 선도국가에 비하면 대한민국의 흔히 말하는 에이아이 literacy가 굉장히 낮아요. 대부분 챗지피티 일부를 사용하고 궁금할 때 몇 번 질문하거나 숙제하는 정도에서 멈춰 있는 거죠. 업무 프로세스 전반적인 거나 사회적인 전반적인 부분에서 에이아이 활용을 하고 사회적인 사용자들의 눈높이가 높여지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사실은 과거에 스마트폰 강국이니라고 얘기했던 것도 국민 전체가 스마트폰에 있는 애플리케이션이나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과 인터넷 사용 능력이 탁월하기 때문이죠. 결국은 시장에서 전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시장을 만들어내야 되고 가장 발전된 서비스와 눈높이를 가지고 있는 국민의 여건을 만들어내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원천 기술 측면으로 봤을 땐 전 세계 칠 등, 팔 등 안에는 드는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일, 이 등하고의 격차가 너무나 크기 때문에 어떻게 버티컬로 깊숙이 들어가서 우리가 차별화해낼 수 있는가 하는 게 중요하다면 다양한 서비스와 응용 서비스 부분에서는 이제 경쟁이 시작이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소프트웨어 시장, 응용 서비스 시장에서 의미 있는 투자와 공격적인 마케팅을 통해서 글로벌 시장으로 진출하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에이아이 부분에 있어서의 용광로가 되도록 해야 되고요. 그럴 수 있는 자질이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이 있다는 겁니다. 팔십 퍼센트 이상의 대졸 인구를 가지고 있는 국가는 대한민국이 유일하거든요. 이렇게 눈높이가 높고 경험이 많고 지적인 분이 많이 있는 곳이야말로 에이아이가 혁신할 수 있는 여지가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국가 정책하고 맞물려서 충분히 세계적인 경쟁이 가능하다고 저는 믿습니다. 솔트룩스는 창업 이후에 오랫동안의 글로벌 진출을 하기 위한 노력들을 해왔습니다. 이천칠 년부터 이천십삼 년까지는 일본 시장에 진출을 했는데 그 당시는 일본에 있는 거대 기업들하고 파트너십을 맺어서 세일즈를 하고 확대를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리고 유럽 쪽하고는 알앤디 관점에서 협력을 해왔고 지금도 열심히 하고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은 인공지능 관련된 서비스가 한국에선 한국어가 잘 되기 때문에 한국 기업이 성공할 거란 얘기도 하죠. 근데 저는 그렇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인공지능에서 우리 여전히 챗지피티를 제일 많이 쓰는 것은 한국어도 챗지피티가 잘하기 때문이에요. 지금까지 미국에서 본격적인 서비스를 해서 미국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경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특히 구버는 인공지능 갖고 도대체 무엇을 해서 생존할 수 있을까? 일반인이 사용하는 일반인 서비스는 마이크로소프트나 아니면은 구글이 더 잘할 것 같고요. 또 그 안에서 사용되는 여러 비투비 서비스조차도 미국 내에서 승부를 걸기 어렵다면 우린 좀 더 뾰족하게 들어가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구버라는 것은 go over의 약자이고요. Go over는 저 심층적으로 조사한다, 또 깊이 파고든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을 모두가 사용하라는 것보다 투자자들이 사용하실 수 있는 인공지능, 또 투자자 개인 한 명이 본인의 애널리스트를 가질 수 있도록 하고 본인의 투자 상담사를 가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그리고 연구 개발하는 리서치를 하는 분들이 논문 읽고 특허 읽고 그거 하는데 육 개월씩 걸리는 게 아니라 단 십 분 만에 이십 분 만에 전 세계 트렌드하고 기술을 깊게 이해하고 의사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만들자라는 겁니다. 에이아이 리서치 에이전트인 구버가 만들어지게 됐습니다. 구버는요, 그냥 구버 닷 에이아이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G O O V E R 점 에이아이 들어오시면 보시는 것처럼 구버 관련된 홈페이지가 만들어지고요. 로그인이나 가입을 꼭 하세요. 가입을 하시면 한 달 동안에 이 구버에 있는 모든 기능을 공짜로 사용하시고요. 그 이후에도 공짜로 사용하실 수 있게끔 합니다. 그럼 많은 분들이 이제 궁금해하는 게 인공지능이 어디까지 생각하고 어디까지 실행을 할 수 있냐는 건데요. 최근에 인공지능 트렌드는 단순히 엘엘엠처럼 질문하면 대답을 하는 게 아니라 얘가 심층 조사를 하고 분석하고 논리적인 또는 다른 자료하고 결합을 해서 의사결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제가 질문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런 질문에 전통적인 걸 보면 지피티 중에 제일 좋은 게 포오가 있는데요. 이 지피티 포오하고 그 다음에 구버를 한번 두 가지를 비교를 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클릭을 하면 얘가 질문 의도하고 내용을 분석을 합니다. 솔트룩스는 루시아라는 엔진이 있지만 루시아 말고도 지피티 포오 같은 외부 모델도 써요. 이거 너무 뻔한 얘기 아닌가요? 그러니까 지피티 포가 지금 챗지피티 만든 오픈 에이아이인데 한국에 관련된 정보를 보면 이렇게 뻔해요, 그냥. 근데 구버한테 질문한 걸 보면 이것조차도 퀵 리서치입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으로 그냥 빠르게 분석한 거예요. 뭘 보고요? 얘가 학습한 것뿐만 아니라 그 사이에 여기 보시는 정보들을 자기가 분석하고 밑에 내려보시면 관련되어 있는 정보를 자기가 다 조사하고 분석해서 지금 제, 저한테 보여주는 몇십 초도 안 된 사이에 이거를 에이아이가 다 읽어본 거예요. 그렇게 다 읽어볼 뿐만 아니라 그 읽어본 걸 통해서 리포트도 생성을 하는 게 가능하게 되는 거죠. 한 가지를 더 보여드릴게요. 여기에다가 제가 퀵 리서치가 아니라 딥 리서치를 바꿀게요. 이 딥 리서치를 하면서 웹뿐만 아니라 어, 우린 투자를 관심 있으니까 투자도 해야겠어.
라고 하고 질문을 하면 이제 이 인공지능이 정말 똑똑한 인공지능이 들러붙게 됩니다. 그래서 박사급 인공지능은 뭐하냐면 이 질문을 읽고 아, 이 질문에 대답을 하면 도대체 어떤 정보가 필요하지 하고서 정보를 분석을 해요. 그리고 각각의 정보를 분석을 해서 어떤 자료를 확보해야지 되는지를 질의를 확장을 하게 됩니다. 이 큰 질문 하나뿐만 아니라 조금 이따 보시면 개별 질문으로 녹아내리게 되는 거죠. 질문하면 한 번의 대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깊이 있는 질문을 하면 할수록 더 놀라운 답변을 하게 되는 거죠. 조금 이따가 제가 한 번 더 해볼 텐데요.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에 관련된 최근 동향뿐만 아니라 리스크 팩터들, 특히 오너에 해당이 되는 회장님들이 어떤 전략으로 가져가야 되는지를 해봐 라고 하면 이게 표면적으로 뻔한 기자들이 쓰는 얘기가 아니라 거의 애널리스트로서 이십 년 이상의 경력을 가진 사람이 분석하듯이 나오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하고 있는 마지막 단계는 인공지능 이 모든 것들을 아우러서 계획을 세우고 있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돼요. 계획이라는 건 도대체 사람을 설득하기 위해서 문서를 어떤 식으로 정리하면 좋을까라고 해서 문서 구조를 만들고 그 만들어진 문서 구조에다가 reporting을 하거나 혹은 주식을 사고 판다라고 한다면은 그런 전략 같은 것들을 뽑아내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제가 보고서를 작성하니까 목차를 만들어요. 제 질문 한 줄에 이 모든 것들을 조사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것조차도 인공지능이 답을 낸 게 아니에요. 여전히 얘가 조사하고 생각하고 분석하고 있는 겁니다. 이제 이 분석된 결과에 따라서 사용자한테 답변을 생성하는 프로세스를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답변을 생성을 할 때는요, 이 앞쪽에서 조사했던 것하고 그 짧은 시간 리포트를 만든 거예요. 어, 이 주제는 뭐야? 그럼 갖다 대면 참고 문서를 바로 볼 수가 있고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게 기업도 자동으로 분석을 한다는 거예요. 디스커버리에 들어가보면 여기 에스케이텔레콤이 있는데 에스케이텔레콤 현재 주식시장을 분석을 해요. 그래서 오늘 악재로 에스케이엘 대표가 개보연재 수상한 만남이 있고 뭐, 어, 장재혁 뭐 있어서 악재가 많네요. 오늘은. 이 인공지능 스스로가 공시를 요약합니다. 우리는 공시를 봐도 공시가 뭔지 모르거든요. 이렇게 들어가서 보시면 그냥 공시 내용은 이렇게 표나 테이블로 있어요. 그런데 구버 인공지능은 에스케이텔레콤 일 분기 성장이 단데 매출액은 얼마로 감소를 하였고 얘기를 표를 보고 다 해석을 해주는 거죠. 그거보다 더 놀라운 거는 매일과 같이 얘가 리포트를 생성을 해줘요. 전에 썼던 리포트를 보면 에스케이텔레콤 해고 사건 여파하고 투자 전망을 인공지능이 해석해야 돼요. 가입자 이탈하고 유침 교체하고 주가 변동 문제들 시황 요약도 해주고 결론까지 내놓는 거죠. 심지어는 얘가 주식 토론방까지 분석을 해주게 됩니다. 실제로 인공지능이 단순히 내 질문에 대답하는 게 아니라 시장 조사를 하고 시황 분석을 하고 공시 요약도 해주고 뭘 사고 뭘 팔아야 될지 같은 것까지도 분석을 해주는 게 바로 인공지능 에이전트 서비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재미난 거 하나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면 이거를 딥 리서치를 하고 루시아 이 점 오하고 투자 금융 보고까지 같이 이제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증권사에 가서 두 시간 동안의 전문가한테 들어야지 될 거를 모두 다 분석을 해서 여러분 앞에 손에 딱 이제 올려놓게 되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저희는 심층 보고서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심층 보고서가 만들어지는 걸 보면은 이삼십 페이지에 이를 단계에 다다르기도 해요. 여기 보면은 심층 보고서 하나 만든 것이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이 리포트가 에이아이가 모두 만든 리포트입니다. 사람이 만든다면 한 달 걸릴 거를 에이아이가 오 분 만에 어, 여론조사 동향에 관련된 것뿐만 아니라 티비 토론 후의 표심 유동성, 그럼 이 근거는 뭐야 라고 여기 클릭을 하잖아요. 그럼 오른쪽에 그 근거를 완전히 다 제시를 하게 돼요. 이런 것들을 사람이 아니라 인공지능이 심층 분석해서 하게 되는 거죠. 이 딥 리서치 기술의 핵심은 인공지능이 학습해서 질문에 대답만 주는 것이 아니라 깊이 있는 추론 생각, 아까 보시면 자 이거 한번 생각해 볼까요? 라고 자기가 막 생각하잖아요. 그리고 조사를 해봤는데 이 문서는 부족해요. 더 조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 조사한 것들을 자기가 학습한 것하고 결합을 하고 계획을 세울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죠. 이게 이제 구버라는 서비스에 들어가면서 전 세계에서는 세 번째로 출시된 완전히 새로운 서비스고, 이제 대한민국 국민에게 무료로 사용이 되면서도 핵심 경쟁력을 가져갈 수 있도록 기여를 할 수 있는 어, 대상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굉장히 강력하게 제공이 될 수 있는 분야가 연구 분야하고 마케팅 분야, 또 시장 조사 분야라고 볼 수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알앤디를 하면은 전 세계에서 일 인당 지디피 기준으로는 알앤디 이 등을 하는 국가입니다. 근데 일 등이 이스라엘이어서 국방이나 이런 이상한 데 쏟는 걸 제외하면 대한민국이 사실은 전 세계에서 알앤디를 일 등으로 쓰고 있는 국가거든요. 근데 알앤디 성과는 칠 등에서 십이 등 사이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어, 그 얘기는 우리가 연구를 할 때 논문도 영어로 읽어야 되고 글도 논문도 영어로 써야 되고 특허 조사도 그렇고 뭐 여러 가지 부가 비용이 많은 거죠. 그리고 연구 분야의 digital transformation이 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런 새로운 알앤디를 하거나 시장 조사하거나 전략 기획하는데 구버가 굉장히 깊이 있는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리라고 저희는 어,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투자 정보는 투자 판단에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강흥보 대표, 최강천 본부장, 이한 전문가, 김민영 전문가는 개인 투자자에게 전화, 메시지 등 개별 접근을 하지 않습니다. 모든 결제는 트레이드스터디 사이트에서만 이루어지며 별도의 계좌로 입금받지 않습니다. 각별한 주의 부탁드립니다.